연오랑과 세오녀는 삼국유사에 등장하는 신라의 건국 신화를 풍부하게 해주는 중요한 이야기 중 하나입니다. 연오랑은 남자, 세오녀는 여자 이름으로 어느 날 연오랑이 바다에서 미역을 캐다가 갑자기 바위가 떠오르며 일본으로 이동하게 되었고 백성들이 이를 신기하게 여겨 왕으로 모시게 되었습니다. 세오녀도 남편을 따라 바위를 타고 일본으로 갔고 신라에서는 해와 달이 빛을 잃자 이유를 알아보니 신라의 태양과 달이 일본으로 갔다고 믿게 되었습니다. 신라 왕이 사신을 시켜 다시 데려오고자 하였으나 연오랑은 하늘의 뜻이라며 사신에게 세오녀가 짠 비단을 건넸고 사신이 가져온 비단으로 정성껏 제사 지내자 해와 달이 다시 빛을 내기 시작하였습니다. 연오랑과 세오녀의 이야기는 전설과 신화를 넘나들며 민속, 종교, 문화의 복합적인 요소를 포함하고 있어 깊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